안녕하세요. 반가워요.
안녕.
안녕.
음.
오늘은 삼월 십삼일 목요일이고요. 이스탄불에 오랜만에 햇빛이 쨍합니다. 어제도 비가 많이 왔는데 역시 일기예보 잘 맞네요. 오늘도 이스탄불 시내에 주요 관광지 돌아볼 생각입니다. 조금 전에도 그렇고 여기도 보시면 알지만 아무 데서나 무단횡단합니다. 신호등이 꺼져 있던 켜져 있던 보행자 신호든 아니든 횡단보도 있던 없던 아무 데서나 횡단하기 때문에 운전할 때 조심해야 됩니다. 불쑥불쑥 사람들이 길을 건넙니다. 자동차는 아무 데나 끼어들고요. 신호 없이. 양보 절대 없고요. 운전하는 것을 가만히 보니까 차선 바꿀 때 오히려 깜빡이를 더 안 넣거든요. 깜빡이를 넣으면 뒷차들이 더 갖다 붙이니까 깜빡이 켜고 있지 않다가 조금만 틈이 있으면 바로 쑥 들어옵니다. 이게 운전 습관 문화라는 게 이렇습니다. 하긴 우리나라도 깜빡이 안 켜는 사람 많죠. 깜빡이 켜는 거는 내 안전도 중요하고 상대방 안전도 중요한 그런 건데, 신호인데 서로 약속된, 왜 깜빡이들을 안 켜는지 이해가 안 됩니다. 저는. 저도 울산에서 왔지만 특히 울산 분들이 깜빡이 잘 안 켭니다. 솔직히. 이게 깜빡이를 켜고 운전하면 뭐 초보 운전자 같은 그런 느낌을 받는 건지 묘한 그런 무슨 자존심인지는 모르겠는데, 깜빡이는 서로의 안전을 위해서 켜라고 달아놓은 것이고 또 내 의도에 대한 신호인데 왜 그걸 안 켜는지 이해가 안 돼요, 저는. 저희가 숙소를 아시아 대륙 쪽에 좀 시 외곽 지역에 정했거든요. 그래서 시내 관광을 가려면 한 이십 킬로미터 정도를 들어가야 됩니다. 오늘도 역시나 도로는 많이 막히고요. 네, 조금 후에는 해저 터널을 지나갈 텐데요. 그 터널이 유로 아시아 터널이라고요. 보스포러스 해협을 잇는 터널이라고 합니다. 이 터널을 우리나라 에스케이건설이 시공해서 이천십육 년도에 완공했다고 합니다. 터널 길이가 오 점 사 킬로미터고요. 복층 구조로 되어 있다고 합니다. 일 층은 가는 차선, 이 층은 오는 차선, 이런 형식으로 되어 있겠죠. 네, 여기가 터널 같습니다. 터널에 요금을 내나?
HGS 해놨네요.
어, 그러면 여기는 우리는 HGS 없는데 돈 내는 데는 어디야?
들어갈 때는 그냥 들어가고 나중에 나갈 때 애플하는 거니까.
나갈 때 현금으로 주면 되나? 여기도 HGS 그게 있으면 되는데 저희는 못 샀거든요. 나갈 때 현금 받는 데 있겠죠 뭐. 터키 수도가 앙카라이긴 하지만 그래도 제일의 도시가 이스탄불 아니겠습니까? 한 나라의 제일의 도시에 이런 중요한 해저 터널을 한국 기업이 했다는 게 이렇게 지나면서도 좀 뿌듯하고 뭐 이런 게 애국심 아닌가 싶습니다. 요금 내는 데가 있어야 되는데 이디에스 이거는 카메라 사진 찍는다는 거고, 그 요금 내는 데가 없는데 <laughs> 이거 어떻게 되는 거야? <laughs>
없어졌나? 안 없어졌대. 저 앞에 있는갑다.
근데 요금은 어디서 내는 거야?
그냥 요금 안 내는 거. <laughs> 그 참 이상하네.
나중에 저 나갈 때 되면 안 낸 거 있다고 내라 하겠지 뭐.
나
술탄 아흐메트 가기 위해서 시내로 들어왔습니다. 오늘 좀 시간이 오래 걸렸습니다. 도로가 워낙 복잡해서요. 내비게이션도 제대로 안내를 안 하고. 뭐 아재요. 안 그래도 헷갈리는 사람 지금.
주차장 찾아가고 있는 길이네.
이런데 아이가?
음. 이런데 이게 시간이 정해져가 있네. 두 시간에서 네 시간은 육십 리라. 그 다음에 칠십 리라. 그래, 이런 데가 됐다. 뽑아가는 거야, 이거. 요 뒤로도, 어.
저쪽으로 오란다. 네, 저기 멀리 건물이 술탄 아흐메트고요. 오늘 날씨가 좋아서 사람이 엄청 많습니다.
네, 이쪽은 아야소피아고요. 네, 옥수수하고 밤 파는 데서 밤 샀습니다. 밤 삼십 리라. 아야소피아 들어가려고 줄을 엄청나게 서 있습니다. 여기가 입구인데요. 이렇게 빙 둘려서 이렇게 해서 저기 뒤에까지 줄 서 있습니다. 네, 이제 들어갑니다. 줄 오래 섰다가 들어갑니다. 여기 보안검사도 또 하네요. 네, 안에 들어왔고요. 여기 들어가려면 여성분들은 머리에 다 써야 됩니다. 왜 여성들만 쓰게 하는지 이런 부분들은 항의 안 하는지 모르겠어요. 네, 아야소피아 내부에 들어왔습니다. 사람들 엄청 많고요. 여기는 톰카프 궁전이고요. 톰카프 궁전은 입장권을 사야 됩니다. 네, 일 인당 육백오십 리라고요. 상당히 비싸죠. 이 티켓을 사면 여기 각국 언어로 된 오디오를 빌려준다고 합니다. 우리나라 태극기도 있죠. 한국어로 된 것도 있다는 얘기죠. 여기 오디오 빌린다고 사람들이 줄을 많이 서 있습니다. 여기에 오디오 빌릴 때 티켓이 있어야 되고요. 여권을 맡겨야 되는가 봅니다. 여권을 이렇게 보관하고 있네요. 그리고 리턴할 때 오디오를 주면 여권을 돌려주는 것 같습니다. 네, 오디오는 이렇게 생겼고요. 이제 안에 들어가서 각 장소마다 번호를 누르면 안내가 나온다고 합니다. 여기는 술탄의 도서관이라고 합니다.
네, 저 건너편이 탁심광장 있는 쪽입니다. 어제까지 비가 그렇게 오더니 오늘은 날씨가 너무 좋습니다. 궁전 분수대에 새들이 와서 목욕합니다. 여기는 궁전의 황실 주방이었다고 합니다. 그 시절의 도자기들이 이렇게 화려해.
그러게. 이거 완전 현대식인데.
이거는 녹즙 기계 같이 생겼는데 그 시절에도 이런 기계가 있었단 말이에요. 여기는 흑해하고 마르마라 해가 만나는 해협입니다. 오른쪽 편이 아시아 대륙, 왼쪽 편이 유럽 대륙이죠. 여기에 낚시도 많이 하고요. 잔디밭에서 시민들 쉬고 자리 참 좋습니다. 낚시하시는 분들 진짜 많네요. 어, 고기 잡은 거 봐. 어, 고기.
처음 보는 고기다. 이거 무슨 고기지?
고등어 새끼처럼 생겼는데?
그러게.
고기 많이 잡았는가 봅니다. 와이구야.
우와, 깜짝이야.
엄청 잡았네.
해봐라.
와, 이거 몇 마리야?
우와.
세 마리, 네 마리, 세 마리 한꺼번에 잡혔네.
우와.
오, good, good. <laughs> 와, 많이 잡았네.
우와, 귀한 고기를 잡았다.
와, 진짜 많이 잡았네.
우와.
어휴, 가득이다, 가득. 와.
고양이 득템했습니다. 고양이. 아저씨가 한 마리 잡아가 주니까 물고 갑니다. 야야야. 저희는 이스탄불 시내 관광 마치고요. 저녁 식사하러 갑니다. 저녁 식사하러 가는데 차가 엄청나게 막힙니다. 오늘 저녁은 이스탄불에서 유명한 스테이크 하우스가 있거든요. 누슬렛 스테이크 하우스라고 하는데요. 거기에 셰프가 솔트베라고, 이 사람이 뭐 텔레비에도 나왔다든가 그렇더라고요. 좀 특이하게 요리를 한다고 하더라고요. 사실 오늘이 저희 결혼 삼십이 주년이거든요. 그래서 평상시에는 숙소나 텐트에서 밥 해먹고 지냈는데 오늘은 좀 특별하게 스테이크 칼질 한번 하려고요 하고 있습니다. 자노 이렇게 빽빽거리냐? 내가 말 좀 하니까. <laughs> 야, 그러면 안 되지. 어른 얘기하고 있는데. 네, 스테이크 집에 왔습니다. 유명세만큼 손님이 엄청나게 많네요. 스테이크 스페셜 이 인용하고 샐러드 시켰습니다. 근데 레어네. 또 익히나?
직원들이 와서 소금 뿌려서 직접 테이블에서 구워주고 가네요. 이 집이 이거 소금 뿌리는 걸로 유명했다는데 오리지널은 없는 것 같습니다. <laughs> 요 집 사장이 뭐 체인점이 세계 각국에 있다 하니 이제 식사하겠습니다. 손님이 엄청 많습니다.
One day.
<laughs>
Enjoy tonight.
예, thank you.
You're welcome.
Thank
Would you like tea or coffee?
you. No, thank you.
No? Enjoy tonight.
여기 Welcome to Asia.
오늘은 사월 십사일 금요일이고요. 또 이스탄불 시내 구경 가는데 어제 저희가 이스탄불 시내 들어가면서 유라시아 터널 통행료를 못 냈거든요. 에이치지에스가 없어서. 그래서 통행료를 내려면 에이치지에스를 사야 될 것 같습니다. 여기 은행들이 많으니까 은행 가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네, HGS 사고 어제 터널 통행료 내기 위해서 우체국에 왔는데요. 터키 고속도로 통행권 HGS 사기가 이렇게 어렵습니다. 제가 은행하고 우체국에 갔는데 여기 세관에 가라 해서 세관에 왔는데 세관은 아무 관계 없다 하고 다시 은행으로 가랍니다. 그래서 근처에 있는 은행에 한번 더 가보겠습니다. 세관에서 여기 가라고 그래서 가랑대 은행에 다시 왔습니다. 여기 가서 한번 물어보겠습니다. 저희는 터키 고속도로 통행료 지불하는 HGS 구입하려고 아침부터 지금 열두 시가 넘었는데요. 은행 세 군데, 우체국 한 군데, 세관 이렇게 갔다 왔는데 다 안 된답니다. 은행 가면은 우체국 가라 하고, 우체국에서는 은행 가라 하고, 다시 또 은행 가니까 전혀 관련이 없어 보이는 세관으로 가라 하고, 뭐 세관에서 가라 하니까 갔는데 뭐 당연히 안 되겠죠. 세관에서 무슨 통행료를 받겠습니까? 고속도로 통행료는 그동안 나오면서 현금을 냈기 때문에 문제가 없는데 어제 유라시아 터널 통과할 때 미납 요금이 있거든요.
그러면 제가 듣기로 십사 일 이내인가 내지 않으면 뭐 과태료가 엄청 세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여러 방면으로 알아봤는데 아무도 모른답니다. 뭐 어디 구할 수도 없고. 이제 여기저기 좀 알아보니까 최근에 또 HGS 이거 판매하는 것도 지금 제도가 바뀐 것 같다 하거든요. 그러니까 은행 직원들도 모른다, 우체국도 모른다, 뭐 세관도 당연히 모른다, 이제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나중에 터키를 나갈 때 뭐 미납 요금이 있으면 내라고 하겠지만, 그때 가서 과태료까지 내라 하거나 뭐 사람 이상한 사람으로 쳐다보면 그것도 문제지 않습니까? 그래서 지금 이스탄불 총영사관에 전화를 해놨습니다. 한국에서 차를 가지고 이렇게 왔는데 통행료를 내가 지불하려도 지불할 방법이 없다. 그러니 어떻게 해결이 되는지를 좀 알아봐 달라고 부탁을 해놨는데 일단 알아보고 전화를 해준다 하거든요. 터키가 뭔가 제도가 정착이 안 돼 있는 것 같습니다. 제가 한국에서 오기 전까지 HGS에 대해서 알아본 바는 뭐 우체국, 뭐 은행 어디든 가면 구할 수 있다고 돼 있는데, 최근에 본 거는 HGS 제도가 좀 바뀌었다. 뭐 두 가지가 있었는데 한 가지로 통일되고 뭐 이러면서 뭔가 제도가 바뀐 것 같습니다. 뭐 판매처도 바뀌고, 이렇게 되면 외국인들은 자기 차 가져와서, 특히 여기는 유럽인들이 차 갖고 많이 올 텐데 계속 통행료 미납 상태에 있다가 본의 아니게 뭐 과태료를 내게 되거나 아니면은 통행료를 상습적으로 안 내는 사람이 될 수 있지 않습니까? 이 부분이 좀 문제입니다. 오늘도 지금 해저터널을 지나가면 빠른데 일부러 안 지나가고 요 다리로 지나갑니다. 그래서 상습범 되면 안 되잖아요. 아, 통행료를 낼라 해도 낼 수가 없으니 오후쯤 영사관에서 좀 알아보고 연락을 해주면 거기에 따라야겠습니다. 오늘 오전 지금 관광 다 까먹었는데 이제 관광해야죠. 제가 첫 번째 은행 우체국에서 안 된다는 얘기를 듣고 세관 가라 할 때 이상하더라고요. 그래서 그 이후로는 세관, 은행, 정문 사진 다 찍어놨습니다. 혹시 나중에 의도적으로 통행료 안 내는 사람으로 오해받을까 봐요. 제가 이 정도 노력했으면 설령 뭐 과태료를 내라 하더라도 제가 의도적으로 통행료를 안 내려고 하진 않았다는 것은 증명이 되겠죠. 네, 경찰이 차를 세우는데요. 왜 세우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Hi, welcome. Uh, your driver license and passport, please.
<laughs> 안 나오는지 뭐가 이상하지.
Thank you, sir.
And I ask you something.
Have a good day.
Where can I buy H G S? I go to bank and P T T and the customer service, but there is no H G S.
One minute. Uh, not, not.
Not. 이 경찰관이 검문하는 와중에 검문 끝내고요. H G S 어떻게 사는지 물어보고 있습니다. 이분은 아시는 것 같아요.
Sir, one minute.
July. I please check here.
Okay, one minute.
Here.
Okay.
Here. Okay, thank you very much.
You are welcome.
You are very kind. <laughs> 조금 전에 영사관에서 전화가 와서요. 미납 요금 낼 수 있는 웹사이트를 알려주더라고요. 지금 제가 밖에니까 안 되니까 나중에 웹사이트에서 한번 해보고요. 조금 전에 검문하던 경찰한테 H G S 어디서 살 수 있느냐, 내가 내지 않은 미납 요금이 있다 하니까 구글 지도에 좌표를 찍어주더라고요. 영사관에서 알려준 웹사이트에서 결제가 안 되면 나중에 거기라도 가봐야 되겠습니다. 다 이렇게 해서 해결하는 거죠. 여행이라는 게 뭐 백 퍼센트 딱딱 맞아 떨어지겠습니까? 제도와 말과 생각이 조금은 다른 애국인데 이렇게 겪어가면서 또 배우는 거죠. 또 이렇게 배운 것을 뭐 유튜브를 통해서든 커뮤니티를 통해서든 다른 분한테 알려주면 또 이게 새로운 정보가 되는 거니까요.
Uh, where do you stay? In the hotels or in the bed and
Sometimes hotels, sometimes in my car there is a rooftop tent.
Ah, you have you have caravan, yeah.
Yes, and yeah, caravan.
Okay, okay.
<laughs>
Wow. It's the first first time in Europe that you will go, or you have already been in Europe?
We've been to Europe about three times.
Okay,
Yeah. That time I rent a car and drove.
okay, okay. Have you been in North Korea?
You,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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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No, you cannot go out. No, too bad. In China three years ago, uh, we have been in China, yeah, for one month.
Oh, you been to China? Oh, yeah.
We were visiting China.
One month China.
Yeah, and we went we went to Hong Kong as well. Hong Kong, but not to South Korea.
Oh.
It was for another trip.
<laughs>
<laughs>
How about visit Korea sometimes?
Yeah, we have.
Oh, beautiful country.
Yeah, I can imagine.
Yeah, clear and very safety and beautiful country.
Do you come from which city do you come? From Seoul?
No, no.
No?
Uh, we are we live in uh, south, uh, near Busan.
South. Uh,
We company Ulsan. There's many uh, motor company and chemical companies.
oh, oh yeah, okay.
Yes, and oil complex.
Industry city.
Yeah, yeah. So uh, money, money, yeah.
Yeah, 울산. Yeah.
Lots of dollars. <laughs> Good. No, but good that after you use this money to travel. This is so nice to travel. Yeah, you are right. Uh, it's better to travel to see people and see.
Also, but, but I envy you. You mother and daughter travel together.
Why? Yes.
I envy you.
Yes. Yeah, but she's young yet.
<laughs> Are you a student?
Huh? You know, in maybe Uh, no, I'm seventeen.
seventeen.
Yes, yeah.
High school?
I, yes, high school.
Mm.
Yeah, but uh, in three years, she will tell mom, bye bye. <laughs> I will travel my boyfriend.
<laughs> Uh, when, when she get uh, twenty, bye bye.
<laughs> Yeah, Bye bye. Forget it. <laughs> So last moment.
But, but most of Korean parents uh, take care their daughters uh, about thirty.
The kids, yeah? Yeah?
<laughs>
Wow. <laughs> I will try to get them out.
Yeah, yeah, yeah.
<laughs>
저희는 에레베탄 사라이라는 지하 물궁전에 왔습니다. 입장료가 비쌉니다. 일 인당 삼백 리라입니다. 육 세기에 이런 지하에 상수도 시설이 있었다는 게 놀랍죠. 네, 저희는 그랜드 바자르에 왔습니다. 역시 듣던 대로 규모가 엄청나네요. 오늘도 이스탄불 시내 관광 마치고요. 이제 숙소로 돌아가는 길인데, 아까 낮에 경찰한테 물어봤을 때 HGS 구입하고 미납 통행료 납부하는 데가 요 다리 건너면 오른쪽에 있다고 하더라고요. 지금 시간이 좀 지나긴 했는데 혹시 지금도 되는지 가보겠습니다. 일단 그 경찰 말이 여기가 HGS 센터라고 하더라고요.
살짝 열려 있는 것 같기도 하고, 뭐가 경찰차가 잔뜩 서가 있네요.
Turn right, then immediately turn right.
여기로 들어가는 거.
Turn right, then turn right.
이렇게?
여기는 뭐야? 들어가 봐야지 일단.
After one hundred meters, turn right.
어, 여기 있다.
응?
지에이치에스 일로 가란다. HGS 차. 피티티.
여기가 우체국인데.
음.
Turn right.
피티티는 우체국이거든.
음.
네, 여기 와서 지나가는 경찰한테 물어봤더니 여기가 맞다네요. 그런데 다섯 시라서 오늘은 문 닫았고 내일 주말이라도 일을 한다고 내일 오라네요. 네, 여기 오니까 HGS 이쪽 문으로 들어오라고 되어 있고요. 여기에도 간판이 있습니다. 오늘은 영업시간이 끝났다 하니까 내일 낮에 다시 한번 와보겠습니다.